안녕하세요. 마더텅 수능 수학 강의의 우수종입니다. 지금 풀어볼 문제는요. 수학1 2-2단원 25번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 자, 다음 그림과 같은 삼각형 ABC에서요. 선분 AB 대 선분 AC의 값. 자, 근데 중요한 건 B를 물어봤어요. B를. 그러니까 B가 나왔다는 소리는 뭐냐면 정확한 값 자체는 필요가 없다라는 소리라고요. 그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서 접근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AB 대 AC니까 한번 보니까 AB가 여기에 있고요. AC가 여기 이런 형태로 나와 있죠. 그럼 알려준 게 뭔지를 봐봐. 알려준 게 루트 3, 루트 2라는 길이가 나와 있고 45도랑 30도가 나와 있어요. 얘를 하나로 합친다는 생각을 하시면 안 되죠. 왜? 특수각이 아니니까 어떠한 액션도 취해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삼각형을 따로따로 봐야 되는 거야. 45도 따로 30도 따로요. 오케이? 자, 그러면 각과 그때 뭘 알려줬어요? 대변의 길이를 알려줬네요. 그럼 우리 뭘로 연결 짓는다는 생각? 사인 법칙으로 연결 짓는다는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선생님, 각을 모르는데요. 괜찮아요. 각을 몰라도 상관없어. 일단은 한번 진행을 해보는 거야. 자, 여기에 각도를요. 세타라고 한번 잡아볼게요. 세타. 자, 그럼 왼쪽 삼각형 ABD에서 한번 진행을 해보는 거야. 첫 번째 단계. 자, 왼쪽 삼각형에서 아는 거 뭐 있어요? 사인 45도 분의 그때 대변의 길이 얼마? 루트 3을 알고 있고요. 자, 또 얘 각 모르죠? 그냥 세타라고 잡자고요. 사인 세타 분의 내가 구하고 싶던 선분 AB의 길이, 선분 AB라고 잡아주시면 되는 거지. 근데 얘의 값은 죽었다 깨어나도 구할 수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는 거니까 얘는 그냥 놔둔 상태로 문제를 풀 거라고요. 따라서 선분 AB의 길이는 사인 45도가 2분의 루트 2고요. 1분의 루트 3 곱하기 사인 세타의 형태가 나오겠죠. 자, 그럼 내항의 곱과 외항이, 뭐야, 내항 외항이란다. 번분수 계산 때리니까요. 루트 2분의 2 루트 3 곱하기 사인 세타가 나올 거고 유리화까지 때려주니까요. 루트 6 사인 세타가 되는 거 찾아줄 수 있겠죠. 첫 번째 뭘 구해줬어요? 선분 AB의 길이를 구해줬습니다. 자, 그럼 이제 누구 구하면 되는 거야? AC를 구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선생님 얘 세타 잡았으니까요. 얘는 뭐 알파라고 할까요? 그렇게 가면 안 되지. 지금 용석과 용석은요. 어떤 각이에요? 평각에 존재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부분의 각도 AC의 대각의 크기를 우리는 세타를 유지한 상태로 파이 마이너스 세타로 접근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얘 두 개 쓰면 문제 안 끝납니다, 여러분들. 아, 얘를 뭐라고? 파이 마이너스 세타로 가자. 그럼 동일한 방법으로 사인 법칙을 또 사용을 해보자고요. 야, 첫 번째였고. 두 번째.
자, 이번엔 누구 구할 거예요? 선분 AC가 포함되어 있는 삼각형으로 접근을 할 겁니다. 아는 거 누구예요? 사인 30도 분의 그때 해당하는 대변의 길이는 루트 2가 될 거고요. 는 내가 구하고 싶던 거는요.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대각이었고 그때 선분 AC가 등장을 했네요. 됐어요? 따라오셨죠? 자, 그럼 우리 얘 마찬가지 방법으로 선분 AC로 한번 가보면요. 선분 AC는 사인 30도가 뭐예요? 2분의 1이죠. 2분의 1분의 루트 2 곱하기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겠네요. 그럼 번분수 계산 때리시면 2 루트 2가 될 거고, 잘 보세요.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입니다. 2분의 파이가 몇 번 곱해져 있어? 짝수번 곱해져 있네요. 사인이 변해요, 안 변해요? 사인은 변하지 않을 거고요. 자, 그리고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요. 몇 사분면에 있는 각입니까? 2사분면 위에 있는 각이잖아요. 선생님, 세타가 둔각이면 어떻게 해요? 일단 보이는 것 자체가 둔각이 아닌 건 확인이 되지만 얘가 둔각이어도 상관은 없죠. 그러면 1, 4분면 각으로 변하니까 1, 2, 4분면에선 얼싸 않고 사인이 다 양수로 존재하겠죠. 따라서 얘는 그냥 사인 세타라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예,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사인 세타로 바꿀 수 있냐? 요게 관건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끝났죠. 두 번째 단계. 자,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뭐예요? 선분 AB 대 선분 AC의 B를 구하라고 돼 있으니까 선분 AB 대 선분 AC의 B는 루트 6 사인 세타 대 2 루트 2 사인 세타가 되겠네요. 근데 양쪽에 똑같이 누가 있고 사인 세타, 사인 세타가 있고요. 루트 2로 약분을 때려주니까 얘는 루트 3 대 2가 선분 AB 대 선분 AC의 길이의 비가 되는 거 찾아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요. 삼각형 두 개를 한 개로 보면 안 되고 따로따로 접근을 했어야 되는 거고, 구하라는 게 정확한 값을 구하라는 게 아니라 비례식, 비를 구하라고 돼 있으니까 완벽하게 구한다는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다만 공통적으로 어떠한 애들을 포함한 형태로 구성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하면서 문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답은 루트 3 대 2가 되겠죠. 감사합니다.